그룹 트와이스 사나가 장염을 앓은 후 회복 중이다. 그룹 트와이스 사나가 장염을 앓은 후 회복 중이다. 트와이스 소속사 JYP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16일 매일경제 스타투데이에 장염으로 인해 병원에 다녀왔다. 입원은 아니며 현재 회복 중이라고 밝혔다. 이어 사나는 현재 휴식 중이며 무리가 없다면 오는 19일 일본 쇼케이스 투어 일정을 소화할 예정이다. 아육대 촬영은 마무리됐다고 전했다. 사나는 지난 15일 경기 고양시 실내체육관에서 열린 MBC 설 특집 2018 아이돌 스타 육상 볼링 양궁 리듬체조 에어로빅 선수권 대회에 참여했다가 갑작스런 장염 증상을 느껴 의료조치를 받았다. 트와이스는 오는 2월 7일 일본에서 두 번째 싱글 Candy Pop, Candy Pop 발매한다. 이에 앞서 이달 19일부터 일본 쇼케이스 투어에 나선다.